안녕하세요, 레오입니다. 2022년인 지금 과연 맥북에어 2012를 사용해도 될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제 맥북에어 같은 경우에는 사양이 이렇게 됩니다. 맥북에어 2012는 이미 OS 지원이 끝난 기기이지만 오픈코어 레거시 패처를 이용해 몬터레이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사용 중이고요. 램 덕분인지 생각보다 쾌적하게 사용 중입니다. 2012년식부터는 연속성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자나 통화, 에어드랍이 가능합니다. 또 에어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장점 중에 하나는 내구성이 좋다는 건데요. 저도 최근에 중고로 구매했는데 아직도 튼튼합니다. 윈도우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어디 한 군데 깨져 있거나 트랙패드가 끈적끈적하기도 한데 맥북은 알루미늄 본체라 그런지 전체적인 외양에 변함이 없더라고요. 다만 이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돼서 고무가 삭았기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. 처음 초기 부팅은 진짜 느린데요. 영상은 실제 부팅 속도입니다. 하지만 맥북은 거의 전원을 끌 일이 없고 잠자기 모드와 깨우기 모드만 쓰기 때문에 문제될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또 오래된 디스플레이라서 눈이 조금 아플 수가 있는데 집이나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HDMI 젠더를 이용해 큰 모니터로 보면은 훨씬 괜찮습니다. 맥북이 대체 뭐가 좋길래 사는 걸까 고민하시는 분, 또 맥북을 저렴하게 체험하고 싶으신 분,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아니면 이미 데스크탑이 있으신 분인데 간단하게 누워서 넷플릭스나 유튜브, 카카오톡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.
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애플워치로 잠금 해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. 이거 비밀번호 치기가 조금 귀찮거든요. 조금 더 욕심내서 2013년을 살 걸 그랬어요. 이거는 사람마다 갈릴 수 있는데요. 컴퓨터에 대해서 조금은 아셔야 좋습니다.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하신다든지, 수명이 다 된 배터리를 교체한다든지, 부족한 SSD를 따로 교체한다든지 말이죠. 부족한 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